어, 오늘 악이 물러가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하나님의 많은 은혜를 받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악이 존재하거나 또 근심이 머물 때는 어, 큰 은혜가 어, 머물지, 함께 머물지 못하는 것을 우리가 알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머물기 위해서 오늘 어, 말씀을 천천히 한번 상고해 보길 원합니다. 먼저는 음, 그 하나님을 더욱 신뢰해야 될 것입니다. 어, 이건 믿으라는 말씀인데 어, 요한복음 십사 장의 일 절에 어, 다락방에서 이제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리시기 전에 제자들에게 하시는 말씀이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고 어, 나를 믿으라, 이렇게 어, 여시면서 말씀을 제자들에게 하십니다. 근심이 머물지 않게 하고 그리고 믿으라, 하나님을, 우리 주님을 더욱 신뢰하라는 메시지를 던지는데요. 오늘도 악이 머물지 않기를 바라는 마음과 심령은 이 전도서 십일 장에 살펴보면 어, 하나님께서 어, 그들의 심령에 은혜를 주시고 복을 주시기 원하는데, 그러면 필연적으로 떠나보내야 될 것이 바로 악이고 하나님을 신뢰하는 마음이다라는 것을 보게 됩니다. 오늘 일 절에는 좀 난해 구절이죠. 네 떡을 물 위에 던져라. 여러 날 후에 도로 찾으리라. 먹는 떡을 물에 던진다라는 말이 해석이 어려운데, 이제 다른 성경이나 이런 번역을 보면 어, 이 절과 함께 이어서 살펴볼 수 있는 게 어, 일곱에게나 여덟에게 나눠줄지어다. 이거는 무슨 말이냐면 이제 어, 내가 베풀 선행을 어, 받을 생각을 하지 말고 베풀어라, 이런 뜻이나 다름이 없는 것입니다. 어, 일반적으로 어, 어디에 투자를 하냐, 어, 보이지 않지만 내 미래 앞날에 어, 어, 투자를 하게 되면 어, 때가 언제인지 모르지만 이 뿌린 것으로 말미암아 수확하고 거두게 될 것이다. 어, 그런 뜻이죠. 그러니까는 당장에는 득이 되지 않고 손해를 보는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먹을 떡을 왜 물 위에 던져서 찾지 못할 것을 어, 그런 행위를 하느냐, 이런 말이 바로 훗날에 얻게 될 것. 그리고 중요한 것은 어, 하나님께서는 어, 그 수고와 헌신과 선행을 헛되지 않게 기억하실 것이다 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싶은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당장은 낭비나 손해보는 일들이 우리 안에 있을 수 있지 않습니까? 어, 내가 정말 음, 이런 헌신과 봉사를 해야 되나? 그리고 어, 우리가 아이들을 생각하면 음, 우리는 이해가 좀 될 수 있어요. 자녀들에게, 이 자녀가 나에게 어, 효도할지 안 할지, 그리고 정말 훌륭한 사람이 될지 안 할지, 어, 훌륭한 사람이 된다, 될 것 같아서 확률이 높아서 잘해주지 않습니다. 그렇죠? 자녀이기 때문에, 사랑하기 때문에 어, 훗날에 어, 그런 마음을 가지고 손해 보더라도 어, 주고, 또 그 사랑이 아이들은 받아서 잘 자라게 되고 또 그것이 이어질 것을 알기에 우리가 어, 선행을 베푼다라고 생각을 한다면 마찬가지의 말씀인 것 같습니다. 이 절에 어, 일곱에게나 여덟에게나 나눠줄지라고 말합니다. 어, 재앙이 언제 임할는지 알지 못한다. 이것은 한 사람이 아니라 골고루 여러 명에게 이렇게 주는 어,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하나가 언제 과몰입해서 어, 하다 보면 우리가 실수할 때가 있어요. 하나만 보다가, 한 명만 보다가 어, 꼭 그래야 될 때도 있지만 어, 여러 명이 나눌 수 있는 것을 한 명이 나누다 보면 놓치는 것들이 생길 수 있다는 것이죠. 그러니까는 여기서 치우치지 않도록 해야 된다라는 것을 보게 되죠. 일곱에게나 여덟에게 줘야 되는데 어, 누군가에게 막 예를 들어서 쉽게 몰, 몰입해서 한 명에게 주면은 이게 좋지 않은 것 같다. 그래서 치우침이 없는지를 점검하기를 바라는 메시지로 받아들이면 좋겠고, 삼 절의 말씀에는 이렇게 구름에 비가 가득하면 땅에 쏟아지는 나무가 남으로 북으로 쓰러지면, 어, 구름에 비가 가득하면 쏟아지는 그런 이치를 얘기하는데, 어, 세차를 생각하게 되더라고요. 비가 오면 꼭 <laughs> 비 오는 날에 세차를 했는데, 엊그제도 토요일 날에 세차를 했는데 비가 많이 왔어요. 비가 오면 먼지가 좀 씻겨 내려가서 좋은데 세차한 이들에게는 좀 안 좋은 날이 어, 그런 것 같아요. 구름이 무거워지는 걸 몰랐어요. 아, 어, 그런 이치를 모르죠. 그러나 이런 일이 있어요. 그러니까 대비하면 좋겠죠. 큰 나무 같아요. 나무로 쓰러지고 북으로 쓰러지면 이게 대항할 방법이 없는 것 같아요. 비도 구름도 무거워졌구나 알 수 있는 것이 없어요. 그러나 대비할 수 있는 인생이길 원한 거죠. 왜냐하면 그것이 맞는다라는 생각은, 왜냐하면 청년의 때에 훗날과 미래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거든요. 오늘 본문이 끝날 때 전도서 십일 장은 그렇게 얘기하고, 이 전도서 십이 장에 마칠 때도 청년들에 대한 교훈으로 이 들어야 될 교훈이 아직은 어, 인생을 조금 더 살게 돼. 그러나 훗날의 미래를 조금 음, 쉽게 생각하는 이들에게 교훈을 던지고 있는 것이기 때문에 너 훗날에 대해서 대비해라. 그리고 예상이 가능하다면 너가 어떻게 앞으로 살아야 될지를 민감하고 예민하게 반응하라라는 뜻입니다. 언제 구름이 쏟아져 어, 비가 내릴지, 나무가 쏟아져서 어, 너의 길을 막을지 모른다라는 것에 대해서 대비하라. 그래서 사 절의 말씀은 그렇게 말합니다. 풍세를 살펴보는 자 파종하지 못할 것이요 구름만 바라보는 자는 거두지 못하리라.
그냥 구름만 바라보고 멍하게 있는 것이 아니라 그것이 두렵다고 해서 어떻게 살아야 되겠냐? 열심히 살으라는 것이죠. 열심히 살 때, 어, 이 전도자나 이, 그러지 못할 때 그냥 바라보고 있는 자는 거두지 못한다라는 것을 통해서 어떠한 인생이 돼야 되냐? 앞날과 훗날에. 그러니까는 손해보는 것 같아도 투자하고 또 언제 이 말, 어, 불운이 닥칠지 모르니 열심히 재앙을 대비할 수 있는 삶을 사는 것, 그 삶의 가운데는 하나님을 신뢰하는 것이 있어야 된다. 왜냐하면 다 예상하는 인생이 아니기 때문에 전도자가 계속 말해왔던 한계의 인생이기 때문에 그렇게, 어, 이야기를 하는 것 같습니다. 이어서 말하는 것은, 에, 오 절에 만사를 성취하시는 하나님의 일을, 어, 알지 못한다라고 오 절에 분명하게 이야기합니다. 오 절의 말씀을 읽어보겠습니다. 전도서 십일 장 오 절, 바람의 길이 어떠함과 아이 밴 자의 태에서 뼈가 어떻게 자라는지를 내가 알지 못함 같이 만사를 성취하시는 하나님의 일을 내가 알지 못하느니라. 네, 하나님을 신뢰하길 바라는 이야기를 다시 분명하게 이야기합니다. 어쩌면 이것을 전해야 되는 말씀드린 이 젊은 세대, 앞으로 인생을 더 살아야 될 이들이, 아니면 오늘 우리도 되게 동의하는 말이 바로 이겁니다. 만사를 성취하시는 하나님. 음, 우리는 뭔가 우리가 하는 것 같기도 하고 때로는 잘 되거나 잘못되거나의 일로 말미암아 낙심도 하고 잠시 기쁨도 누리지만, 그러나 우리가 알지 못하는 것이 만사예요. 바람의 길이도 또 태아의 뼈가 자라게 하는 것도 예를 들고 있는데, 중요한 거는 어떻게 오늘을 살아가느냐, 바로 이 모든 것을 성취하시는 하나님을 믿는 믿음 안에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렇게 우리 악이 물러가게 하는 가장 첫 번째는 우리 함께 하시며 앞날을 인도해 주시는 하나님을 신뢰하는 것이다 라고 보면은, 이제 육 절부터 계속 이어지는 말씀 속에서는 그 하나님과 진짜로 다시 한번 가까워지기를 소망해야 될 것 같습니다. 어, 육 절에서 칠 절의 말씀에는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음, 잘 되는지 알지 못한다. 어, 그리고 칠 절에도 빛은 아름답다. 어, 이렇게 얘기하면서 아침에 씨를 뿌리고 저녁에 손을 놨지 말라. 이 근면 성실한 오늘 하루하루를 살아가기를 바라고 있어요. 어, 기본적인, 어, 인생, 그리고 시기를 알지 못하기 때문에, 어, 네가 해야 될 때 분명히 해야 될 일을 해야 된다. 어, 그렇게 교훈을 하고 있어요. 팔 절에 이어지는 말씀은, 어, 여러 해를 살면 항상 즐거워할지로다. 왜냐하면 또 이야기하는 팔 절의 말씀에 캄캄한 날들이 많으리니 생각할지로다. 어, 다가올 일은 다 헛되도다. 인생에 대해서 삶을 살아온 이 노년의 전도자 솔로몬이 하는 말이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너로 이 모든 일을 심판하실 줄 알라. 결국에는요, 구 절의 말씀에 그렇게 얘기하죠. 하나님이 이 모든 일로 말미암아 너를 심판하실 줄 알라. 근데 그 앞에 이렇게 얘기해요. 청년이여, 어린 때 즐거워하면 네 마음에 기뻐하는 대로 너가 원하는 길, 네가 하고 싶은 대로 다 해라.
어, 네가 원하는 대로 다, 어, 얼핏 보면 되게 좋은데, 그런데 이 구절에 이렇게 중반부터 이게 그러나 하나님이 심판하실 줄 알라. 결국 네 마음대로 하라는 뜻이 아니라 하지 말라는 뜻이라 다름이 없는 거죠. 어, 너 하고 싶은 대로 해. 그러나 심판하실 거야. 근데 어, 메시지는 어, 정말 하지 말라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는 일을 하지 말라라는 것이 더 정확한 말씀일 것 같습니다. 왜냐 하나님이 다 심판한다. 인생에는 아픔도 있고 고통도 있고 여러 가지 있는데 기쁨으로 살면 좋겠어. 그러나 하나님이 심판하신다는 것을 알고 살아야 된다. 어, 그렇게 잘 판단하다라는 것이죠. 십 절의 말씀에는 어, 여러 해를 살며 즐거워하라는 이 말씀이 십 절의 말씀 팔 절과 반복되는 것 같기도 한데 이렇게 얘기합니다. 음, 내 마음에서 음, 근심이 떠나게 하고 서두에 말한 것처럼 악이 내 몸에서 물러가게 하라. 어릴 때와 검은 머리 시절이 다 헛되니라. 그러니까는 나이 들어 죽음이 가까워지면 그날에 무엇이 있냐면 어, 하나님의 심판이 있기 때문에 그렇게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심판을 기억하고 살아야 된다라는 것을 이 젊은이들에게 솔로몬이 오늘 이야기를 전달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가까이하고 신뢰하려면 바로 여기서 악이 내 몸에서 물러가게 하라는 것. 우리의 삶 속에서도 머물러 있는 악이 없는지를 점검하고 살폈으면 좋겠습니다. 때로는 이 근심이라고 하는 어려운 상황들이 닥쳤을 때 어, 악한 일들이, 악한 생각이 함께 머물 수 있어요. 그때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은 무엇이냐면 바로 우리 하나님과 가까워지기를 더욱 힘써야 된다는 것입니다. 가장 먼저는 무엇일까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그리고 기도하러 나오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엎드려 기도할 때, 말씀을 붙잡을 때, 어, 그럴 때 우리에게 머물러 있던 악이 하나둘 물러가고 하나님의 은혜와 빛이 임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세상을 바라보기보다 하나님에게 가까워져서 우리에게 힘을 어, 힘들게 하고 어렵게 하는 그런 악이 하나둘 사라지게 하는 큰 은혜를 경험하는 하루와 한 주의 시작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고맙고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는 연약하고 또 하나님 우리는 앞날도 한 치 앞도 내다보지 못하는 우둔함과 아버지 연약함 가운데 있사오니 하나님이 도와주시고 오늘 우리가 가장 신뢰하고 가장 가까워해야 될 분이 누구인지를 알게 하여 주셔서 그 모든 근심 걱정 악들이 물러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제약된 세상 속에서 우리 하나님만을 바라보는 인생 되게 하여 주시고 모든 아버지 하나님 기쁨을 누리되 하나님이 주셨음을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러나 아직도 하나님을 모르는 뭇백성들이 있습니다. 주님 찾아가 저들을 위로하시고 저들의 총칼이 내려지고 미움 원망 불명 아버지 하나님 다툼이 떠나갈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우리를 꼭 안아주시고 복음을 전하는 이들과 함께 하셔서 큰 능력 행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무엇보다 귀한 다음 세대가 우리 하나님을 알아가고 이 젊은 세대가 앞날에 아버지 하나님 어, 환하게 비춰 열어주실 분이 우리 하나님이라는 것을 깨달아 알게 하여 주시고 우리의 참된 주관자 되시는 우리 예수님을 우리 영접하는 인생이 아버지 하나님 하나둘 들어가고 북녘 땅에도 그 놀라운 생명의 이름이 전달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믿음의 삶과 우리 백성들과 동행하여 주시되 안전으로 지켜 보호하시고 모든 기도와 간구에 함께해 주시기 원하오니 그 가정과 일터의 산업 현장에 꼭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동행하실 아버지 하나님께 감사드리며 고마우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